네, 지금 시각은 새벽 두 시가 다 되어 갑니다. 항상 우리 신도님들 무사무탈하기를 기도드릴게요. 여기는 건립당입니다. 건립당이고요. 오늘 건립의 신장 장군님께 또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보시게 되면 오늘 이 울산의 김치기주님 샵에서 이 고사를 지낸 초입니다. 초를 건립당에서 또 꺼지지 않게끔 이 맨날 며칠을 다 탈 때까지 기도드릴 예정입니다. 항상 이 모든 분들이 조화와 이치 속에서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건립, 어, 건립당 옆에는 조황당이 보이죠. 조황은 부엌을 뜻합니다. 조황의 할머님, 건립의 신장의 장군님, 협의동참 받아서 우리 신도님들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음, 또 탄생불님이 보이시죠? 어, 날짜가 좀 지나서 오시는 손님들 좀 더 맑혀드리고 이렇게 또 어, 내년에 초팔일 날 또 어, 맞이를 하기 위해서 음, 또 잘 보관할 예정입니다. 오시는 손님들 잘 밝혀서 또 성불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는 구어도 사진입니다. 구어도가 아주 어, 잉어 물고기 또 그림이죠. 항상 이 물수에 해당하고 있고요. 오행에 물의 기운이 부족하신 분이 이 구어도 그림을 놓게 되면은 많은 성불을 받습니다. 태극기가 보이죠? 우리 항상 이 김씨기주님 보세요. 이 꽃을 또 부처님 모신 나 올리시고 정말 잘하십니다. 하시는 일들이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 외에도 우리 또 자손나비들, 장남 자손나비들, 각각의 자손나비들 항상 마음 잡고 마음 먹고 뜻먹은 대로 일들이 잘 되기를 기도드릴게요. 건립의 신장의 장군님, 항상 우리 신도님들 잘 되기를 바라고요. 건립당은 입구를 지키시는 신령님이십니다. 골목천왕의 문을 다 열어서 골골매기 동자설리님들, 뒷골, 뒷골목의 여신님도 협의동참 받아서 모든 분들 소원성취하시기를 기도드릴게요. 무엇보다도 오늘 토고산 이 초를 잘 밝혀서 그태 더 영업문전이 열려, 열어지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. 항상 믿고 따르시는 신도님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항상 신도님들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